안녕하세요, 비담수다입니다. 오늘은 여수 쭈꾸미 낚시 나왔습니다. 어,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는 뭐 계속 나온다 하는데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날려보고 거야.
오.
이거 그 애기 똥 말린노.
이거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어.
애기 똥 말렸다. 이거 씨 버리러.
아, 혼자 계속 잡는데.
씨, 내 콜로 안 들고 와도 했을 때.
아닌데.
어때요? 캐스팅이야, 캐스팅, 캐스팅.
아닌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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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나이스.
아, 사이즈가 작으니까 <laughs> 좀 느끼는데 애로사항이 있네.
재밌네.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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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왔습니다. 어휴, 이번엔 좀 사이즈 좋다.
일단 연탈 나가겠네.
니 맨날 얘기했다 이거. 니 오늘 맨날 낚시 간다고 내가 얘기했다 이거.
진태기도 아직 다 못했다. 진짜.
야, 이거 뭐하지 누가 전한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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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옆에 또 히트.
튀어나왔다. 아, 튀어나온 리랑 감긴.
왜 내 빼고 다 넣는 거냐고요.
어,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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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튀어나왔다. 튀어나왔다고. 튀어나와라 왔잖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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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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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와,
오, 갑이다.
제발 가봐. 놔줄게.
아! 아, 선생님!
후후.
오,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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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씨 빠졌다. 씨, 지금 이때 빠졌다 이거.
아, 찾지 마요.
봐라. 아, 이 때문에 이마 이거 있잖아. 지금 이거 왔잖아.
네? 지금, 아, 찾지 마요. 예민하니까. 아, 예민하니까 찾지 말라고요.
시원이 내 멘탈 들린다 지금.
사장님은 배, 배질해 주러 온 것 같은데.
아유, 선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기를 타긴 타는구나 이게.
난 태티인데.
확실히.
예? 진짜요?
어, 내 띠, 태티다 이거 지금.
아, 어쩐지 더 잘 잡더라. <laughs> 자, 채비는 데스페라도 틴셀 고추장이고요. 어, 야광봉돌 보라색 한번 있길래 한번 사와봤습니다.
안 올라오게.
자, 쭈꾸미 한 마리. 무게감 자체가 틀리네. 아무르 불가사리 말려 죽이겠습니다. 얘는. 아, 여기 수심 사 미터에서 오 미터 나옵니다. 아따, 숭어 막 팔짝팔짝 뛰네. 왔습니다. 아이. 쌍청 <laughs> 족밥. 야, 두 대로 낚시하는. 그, 근데 두 군데에서 다 나온다는 거.
왔다, 아니, 아니, 아니.
자, 왔습니다. 어? 에이, 이거 불가사리 투스타일.
고스타.
자, 쭈꾸미. 선장님 입질 없는데요.
일 필요 없어요.
맞아요.
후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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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선장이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와야, 나와야.
옮기자고요?
아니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다면 마음 갈 때 같다 진짜.
자, 또 한 마리.
이게 확실히 사이즈가 좋네.
아, 디티디가 좋네, 이거.
떨어지면 안 떨어지노?
아니 아니 아니.
안, 안 떨어지노?
아
어어어.
왜 안 떨어지노, 갑이?
고마 고마 들어 올리소.
어,
잠시만.
뒤로 방생. 아, 쓰리스타. 이는 나오라는 주꾸미는 안 나오고, 이거.
아, 장난 좀 빼야 되겠다. 이 냅둬 와서 모르겠지. 나는 이제 정목 꼽아볼까?
너무 꼽으면 질이
정목 꼽았는데 내만 올리면 치원이 또, 또 멘탈 그래서 나갈까, 얘가.
좀 안 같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또 보인다, 봐라, 이게. 씨, 이만큼 올렸는데 보인다, 이게.
자, 왔다. 간만에 왔다.
온다, 이거 온다, 이거.
야, 온나 온나. 근데 아, 다리 떨어졌다.
왔다, 이거.
자, 지금 다른 쪽에 사이즈가 좋은 쭈꾸미가 나온다 해서 포인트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작은 거만 나오는데? 자, 왔습니다. 아, 선상은 확실히 멀리 안 던져도 되니까 좋네.
나이스, 나이스.
드랙 소리 보소.
아, 차가라, 이씨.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좀만 더. 알았다. 가비, 가비 얼른 보자.
아, 이거 반칙 반칙.
왔다, 왔다, 왔다.
평화협정 합의는 아닌.
갑이다, 이거. 이제 죽었다, 이제. 봐라.
아우, 사이즈 좋다.
시원아, 이거 봐. 시원아, 이거 봐.
한 마리 잡으세요.
아우, 사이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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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다, 사이즈.
좋다.
자, 끝!
나이스.
아이씨. 아하, 파이브 스타. 오, yes. 사이즈 good. 오. 야, 옆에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쌍총 넘버.
아,
팔이, 팔이 존나 아파.
<laughs> 전기 백기는, <laughs> 쭈꾸미로 전기 백기하는 거 내가 처음 보네. 이야, 선상배 겁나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간식 타임.
얼마나 최대가.
김밥 하나 먹겠습니다. 자, 오늘 잡은 불가사리 드래곤볼 일곱 개입니다. 말라서 찌기가지고 고이 보내줘야겠습니다. 아, 재밌겠다. 열두 시 십오 분 철수합니다. 아, 오후까지 더 하고 싶은데 또 저녁에 포항에서 팀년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아쉽게 철수합니다. 이렇게 잘 나올 줄 알았으면은 그냥 온종일 타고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쭈꾸미 맛을 또 봐야겠네요. 일단 팀년을 위해서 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